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일 토요일 매일 묵상하기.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싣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다윗은 사무엘에게 기름 받은 후에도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분명 다윗도 기름 부음의 의미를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왕으로 선택되었음을 깨달았지만 그는 변함없이 자기의 자리를 지키며 왕이 악령으로 고통스러워할 때 수금을 연주함으로 그를 도왔습니다. 다윗은 용기와 힘을 겸비했을 뿐 아니라 말솜씨도 뛰어난 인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다윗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는 어디에서 기인할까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가운데 얻게 된 영적 성숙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교훈하고 있듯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지혜를 가지고 본이 되는 모습을 살펴봅니다. 다윗이 겸손하고 또 용기와 지혜를 가졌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겸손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늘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소통하며 믿음으로 하나님께 가는 그 믿음의 자세가 이렇게 어, 영적인 평안함과 또 어, 본이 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을 살펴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도 어, 매일 이렇게 매일 묵상을 통해서 늘 기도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을 맡기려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그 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을 또 나아가고자 하는 그 바람을, 바램을 기억하여 주시고 열어주실 것이고 확장시켜 주실 것입니다.
어, 무언가 특출나라 뛰어나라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 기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겸손하였고 오히려 남을 돕는 손길을 바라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중등부 친구들도 돕는 손길이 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복, 빛과 소금의 존재로 쓰임 받는 그런 택한 믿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